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물가와 금리 상승, 국민연금 고갈 등 매년 생존 난이도가 역대급으로 올라갑니다. 이처럼 각자 도생의 시대가 되다 보니 많은 분들이 개인형 IRP 계좌에서 투자하며 스스로 노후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특히 직장인이라면 연말정산 결과에 따라 이월 월급이 달라졌을 텐데 이번에 월급을 뜯긴 분들이라면 엄청난 세액공제 혜택을 제공하는 IRP 계좌가 더더욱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퇴사할 때 받는 퇴직금이 무조건 IRP 계좌로 들어오는 만큼 아이알피는 필수가 되었죠. 이처럼 아이알피는 한국에서 자본주의 필수품이 되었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IRP 계좌 수수료입니다. IRP 계좌는 일반 계좌와 다르게 운용관리 수수료와 자산관리 수수료라는 항목으로 일 년에 한 번 계좌 총자산의 일정 비율을 뜯어갑니다. 금융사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통 이십 년 이상 투자하는 연금 계좌에서 이런 작은 수수료도 매우 치명적입니다. 예를 들어 연평균 수익률 칠 퍼센트, 세액공제 한도인 칠백만 원을 일월 초에 입금하고 이를 이십 년간 반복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럼 IRP 계좌 수수료가 영인 A 계좌는 이십 년 후 총자산이 삼억 원이 조금 넘습니다. 원금 일억 사천만 원, 수익 일억 육천칠백육만 원이죠. 반면 IRP 계좌 수수료가 총 영 점 삼 퍼센트인 B 계좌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운영한다면 이십 년 후 총자산은 삼억 원이 안 됩니다. 원금은 일억 사천만 원으로 같지만 수익은 일억 오천육백삼십오만 원으로 계좌 수수료가 없는 A 계좌와 천만 원 넘게 차이 납니다. 만약 IRP 계좌 수수료가 영 점 오 퍼센트라면 이십 년 후 그 차이는 천칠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투자 금액이 커질수록 더더욱 벌어집니다. 아이알피에서 계속 투자하다 보면 총자산은 점점 늘어날 텐데 계좌에 오천만 원만 있어도 매년 숨만 쉬어도 나가는 수수료가 이십오만 원이나 됩니다. 계좌에 일억 원이 있으면 수수료는 오십만 원이 되죠. 그리고 빠져나간 수수료만큼 추가 투자를 할 수 없으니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노후에는 지금처럼 안정적인 근로소득이 사라질 확률이 높은 만큼 한 푼 한 푼이 소중하기 때문에 이런 비용들은 미리 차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IRP 계좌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내 소중한 돈이 수수료로 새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체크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증권앱에서 IRP 계좌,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일 년마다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대략 일 년 정도 기간으로 조회해서 수수료 항목으로 나간 돈이 있다면 수수료가 영인 다른 증권사 아이알피로 갈아타야 합니다. 아니면 지금 운영 중인 증권사에서 수수료를 없앨 수 있는지 문의해봐야 합니다. 서대리는 현재 IRP 계좌가 두 개입니다. 연말정산 환급과 노후 준비를 위한 개인 납입용 미래에셋 IRP 계좌와 퇴직금 전용 한국투자 IRP 계좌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IRP 계좌는 무조건 두 개 이상으로 나눠서 투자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미래에셋 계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래에셋 앱이 잘 되어 있어 거래 내역에서 퇴직연금은 따로 구분되어 있고 수수료 항목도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거래 종류에서 수수료를 선택하고 시작 날짜를 이천십구 년 일월로 해서 조회해 보겠습니다. 서대리가 IRP 투자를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럼 이렇게 자산관리 수수료와 운용관리 수수료 항목이 나옵니다. 저는 매년 둘 다 영 원으로 다행히 수수료가 없었습니다. 이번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주변의 IRP 이용자들을 점검해봤는데 약 삼십 퍼센트가 수수료 있는 IRP 계좌에서 투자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른 채 매년 몇만 원의 수수료가 나가는 현장을 목격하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 만 원이 아쉬운 세상이기 때문이죠. 이분들은 바로 수수료가 영인 다른 증권사 IRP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이직할 때 전 회사에서 받은 퇴직금으로만 투자하는 한투 IRP 계좌도 수수료가 있는지 거래 내역을 살펴봤습니다. 아쉽게도 한투 앱에서는 별도로 수수료 항목만 볼 수 있는 기능을 못 찾아 일 년치 거래 내역을 조사해봤는데요. 다행히 여기도 계좌 수수료 항목으로 돈 나간 흔적은 없었습니다. 참고로 거래 내역에서 IRP 계좌 수수료를 찾아보는 방법은 증권사 앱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만약 못 찾겠다면 고객센터에 물어보면 됩니다. 그럼 자세하게 항목별 수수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RP 계좌를 개설한 지 일 년이 안 된 분들은 계좌 수수료가 거래 내역에 나오지 않을 텐데요. 이 경우에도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본인의 IRP 계좌 수수료를 물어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 내역을 살펴보거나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IRP 계좌 수수료가 없다면 다행이지만 매년 수수료가 나가고 있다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수수료가 아예 없는 새로운 IRP 계좌를 만들고 기존 IRP 자산을 옮기는 것이죠. 요새는 증권사 간 경쟁이 워낙 치열해서 스마트폰으로 계좌 개설하면 IRP 계좌 수수료를 없애주는 분위기지만 이벤트 기간이나 증권사 사정에 따라 변할 수 있으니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계좌를 개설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개인 납입금뿐만 아니라 퇴직금도 전부 무료인지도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또한 아이알피에서 etf 투자할 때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도 비교해보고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이 역시 비용을 아낄 수 있기 때문이죠. 다만 이 혜택도 증권사별로 이벤트 기간이 다르고 어느 순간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IRP 계좌를 선택해야 할지 정리한 영상이 있는데요. 삼 개월 전이지만 이 기준을 바탕으로 나에게 유리한 증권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투자 수익률은 내 마음대로 늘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에 투자하더라도 시장 상황에 따라 하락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비용은 지금처럼 단 몇 분의 정성만으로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낀 작은 비용은 훗날 몇천만 원 차이로 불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한다면 IRP 계좌 수수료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노후는 더욱 든든해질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